예, 잠언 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예, 제가 말씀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말 토요일 이른 아침에 이곳에 함께 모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을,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모인 이곳에 모인 우리 강남 일지구 BBB 형제 자매님들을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 우리 하나님 믿고 제자의 삶을 살기를 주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 따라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 행동을 변화시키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어, 이른 아침에 이곳에 모인 우리 형제 자매님들 서로 보면서 반갑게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올해 이천이십 년도라서 오늘 제가 하는 이제 두 번째 메시지인데요. 어, 올해부터는 제가 잠언서 가지고 말, 말씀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잠언을 왜 읽으려고 하십니까? 라는 말씀으로 말씀 나눴고요. 이 잠언이라고 하는 그 뜻은 바늘 잠자에 말씀 언자를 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잠언이라는 뜻이 바늘로 우리를 찌르는 말씀이다 라는 말씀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음, 우리가 이 잠언에 대한 오해 중에 하나가 우리의 어떤 삶이나 태도를 변화시키는 어떤 도덕적인 교훈이 담겨 있거나 또는 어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재정, 뭐 어떤 부 이런 것들을 추구하기 위한 책도 아니고 이 잠언 말씀은 나 자신을 찔러서 어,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들도록 한 그런 책의 글의 모음이다 라고 나눴습니다. 뭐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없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은 뭐 하루에 이게 삼십일 장까지 있으니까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일, 한 달에 한 번을 읽을 수가 있어서 매달 이걸 반복적으로 읽으면 어, 내가 좀 더 어, 착해지고 내가 좀 더 믿음이 생기고 또 뭐 그리스도인다운 뭐 부의 재정을 이룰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자꾸 독려하고 그런 책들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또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저도 그랬던 적이 있고요. 그러나 어, 잠언은 그런 말씀이 아니라고 제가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어, 팔 절 이후에 일 장까지를 좀 이렇게 다 나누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 데까지만 준비하다 보니까 오늘 두 절까지밖에 못 나누게 되는데 오늘 두 번째 말씀의 제목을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이왕이면 기쁘게,
이왕이면 기쁘게,
안 되면 억지로라도.
안 되면 억지로라도.
예, 이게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 아, 단락 부분이 육 절에서 끊어지고 칠 절부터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제가 다른 번역본들 다 찾아봤더니 엔아이브이, 엔엘티, 새번역, 우리말, 쉬운 성경 모두 그렇습니다. 칠 절까지 끊기고 팔 절부터 새로 시작되는 것을 어, 보았습니다. 뭐, 뭐, 왜 그랬을까? 이제 제, 저도 이제 이 말씀을 그냥 쭉 묵상하다 보니까 이 칠 절 말씀이, 이 비슷한 말씀이 이제 뒤에도 나오지만 이 잠언 전체의 핵심이 되는 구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서론부에 해당하는, 잠언 전체의 서론부에 해당하는 일에서 칠 절까지 말씀에 칠 절 말씀을 포함시키는 것이 저도 개인적으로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봤고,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칠 절 말씀을 좀 핵심적으로 해서 말씀 나눴는데 칠 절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예, 이처럼 잠언서 역시 마찬가지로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만들어주는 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잠언 일 장은 어, 전체 다섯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일에서 칠 절까지를 서론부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팔 절과 구 절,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팔 절과 구 절, 그리고 십에서 십사 절, 십오에서 십구 절, 그리고 이십 절 이하 삼십삼 절까지 이렇게 다섯 단락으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 앞부분에 서론에 해당하는 칠 절을 제외하고 마지막 이제 단락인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을 빼고 나면, 이걸 왜 빼는지는 제가 다시 말씀드릴 건데, 가운데 있는 세 토막, 세 토막은 공히 이렇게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아들아. 그렇죠. 팔 절에 내 아들아, 십 절에 내 아들아, 십오 절에도 내 아들아. 어, 잠언서 전체는 다시, 어, 큰 단락으로 이렇게 묶, 묶어볼 수 있는데, 이 일에서부터 구 장까지를 이제 잠언, 첫 번째 잠언 교훈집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이 큰 덩어리를 보면, 어, 그 지금 방금 제가 생략했던 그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 이제 나중에 나누게 되겠지만 지혜를 의인화해서 지혜라고 하는 인물, 하여튼 지혜라고, 지혜가 말을 하는, 예, 이렇게 가르쳐주는 장면이 나오고요. 이게 세 군데 나오는데 지금 일 장 이십 절부터와 그 다음에 팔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 그리고 구 장 전체가 이 지혜가 의인화돼서 지혜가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그, 그 세 부분은 좀 특징적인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빼고 나면 일에서부터 구 장까지 전체는 전부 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라는 부분이 계속 반복되면서 단락이 새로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눈으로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일 장 팔 절, 일 장 십 절, 일 장 십오 절 방금 말씀드렸고요. 그렇죠. 이 장 일 절에 내 아들아, 또 삼 장 일 절에도 내 아들아, 십일 절에 내 아들아, 이십일 절에 내 아들아, 사 장 일 절에 아들들아, 예, 사 장 십 절에 내 아들아, 이십 절 내 아들아, 오 장 일 절 내 아들아, 이십 절도 내 아들아, 육 장 일 절, 삼 절, 이십 절, 칠 장 일 절, 이십사 절. 그리고 아까 제가 팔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가 지혜의 의인화라 그랬죠? 그러면 삼십이 절에 또 내 아, 아들들아, 아들들아. 그리고 구 장도 역시 지혜의 의인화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처럼 각 단락이 내 아들들아 또는 아들들아 이렇게 시작됨으로 인해서 아버지가 자식에게 뭔가 이렇게 가르쳐주는, 말하고 있는 형식을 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잠언이. 자, 이거, 이걸 볼 때 뭔가 좀 연관되는 거 없으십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뭔가 가르치고자 하는. 우리 삼 장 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제가 물어본 건 쉬운 거예요. 삼 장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삼 장 일 절과 이 절. 시작. 내 아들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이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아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구절 같지 않습니까? 요거 잠깐, 네? 어, 뭐, 뭐 비슷했습니다. 모세오경인데 신명기 사 장 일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일 절. 신명기 사 장 일 절 시, 아직 네, 찾, 찾으셨나요? 사 장 일 절 시작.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둘 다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말씀임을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죠. 내 아들아 이스라엘아. 그러면서 이 두 말씀의 공통점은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마라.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나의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살 거다. 내가 장수할 거다. 내가 많은 해를 누리게 될 거다. 평강을 더하게 될 거다. 이게 지금 같은 패턴이 양쪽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내 아들들아, 내 이스라엘아, 나의 법, 나의 명령, 나의 규례, 나의 법도를 지키고 준행하라 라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당부의 말씀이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오면 일 장 팔 절에서도 비슷하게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신 걸 알 수 있습니다. 일 장 팔 절, 내 아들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예, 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이나 신명기 사 장 일 절의 말씀이나 같은 말씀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오늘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훈계를 들으라, 법을 떠나지 말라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훈계, 법. 아, 그냥 이게 훈계를 떠나지 말라니까 그냥 아버지가 뭐 이렇게 가르치는 거를 뭐 잘 따라라 이 정도의 뉘앙스라고 볼 수 있는, 있을지도 모르는데, 이 훈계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이 굉장히 엄격한 단어입니다. 꾸지람, 징계, 예, 심지어 잠언 한번 찾아볼까요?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는 이 훈계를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 목소리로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또 이 말씀만 딱 보니까 또, 아, 그럼 자식은 패서 가리켜야 되는구나. 이렇게 적용하면 좀 곤란하고, 요거는 상황에 따라 다르고, 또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은 훈계라는 거에 대한 좀 설명인 거거든요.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그러니까 훈계란 채찍으로 그를 때리는 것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훈계는 우리에게 그렇게 반가운 단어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 나를 때로, 때로는 너무 사랑하셔서 매를 드시는 하나님이 훈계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또 내 어미의 법, 음, 아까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그랬죠? 이 법이라는 단어조차, 단어도 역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떤 강제성, 의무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을 가, 갖고 있습니다. 즉, 우리로 하여금 지키게 만들거나 또는 지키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드는 어떤 그런 강제적인 규범, 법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본문은 훈계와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너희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고 내 목에 금사슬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머리에 아름다운 관, 우리 영광의 면류관 생각나죠? 목에 금사슬, 금목걸이잖아요. 금목걸이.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비의 훈계를 듣고 어미의 법을 떠나지 않는 것은 머리에 아름다운 금이고 목에, 아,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고 목에 금사슬인데, 이것은 곧 영화로운 면류관이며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아름다운 상급, 금목걸이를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죠.
어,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고 그, 그 군병들의 채찍, 그 무시무시한 채찍에 맞아서 살점이 뜯기고 피 흘리시면서 정말 탈진의 상태에 이르러서 질질 끌고 가실 때 그 보다 못한 군병들이 저기 아프리카 리비아 시골에서 올라온 그 촌뜨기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붙잡아서 그 피투성이가 되고 힘없이 십자가를 끌고 가고 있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합니다. 그 시몬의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지금 명절을 지나기 위해서 지금 아마 좋은 옷 입고 있을 건데 그 피로 얼룩지고 그 더럽고 게다가 사형수가 지고 가는 그거를 내가 왜 지고 가야 된단 말입니까? 그렇죠? 근데 성경에선 지금 그 사람에 대해서 자세히 마가복음이 이렇게 기록하죠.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이 구레, 이 시몬에 대해서 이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는 이렇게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그러니까 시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구나. 알렉산더와 루포. 근데 그 시몬은 구레네 사람이구나. 이거를 지금 설명하고 있죠. 자, 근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내가 왜 그걸 져야 되냐고 항변할 수 없었던 건 그, 그곳의 상황 자체가 마치 이 조폭 표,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그, 그 무시무시한 채, 채찍을 들고 있는 그 군병들이 여럿 있는 데서 너 이거 지고 가 하는데 찍소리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죠? 아마 이 시몬이 마음씨가 착해서 그걸 대신 지어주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마지못해서 억지로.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뒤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저는 방금 그 마가의 기록 관점, 기록과 또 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그리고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릴 그 로마서에 기록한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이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 사람이 이 사람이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이야 라는 걸 이렇게 연관시키기 위해서 기록했다라고 저는 좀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내키지 않았던 억지 순종이었긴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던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을 통해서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는가 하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유명한 예루살렘 교회가 그 박해와 또 순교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흩어짐을 당하게 돼서 쭉 여기저기 저기저기 흩어지면서 지금 안디옥까지 온 상황입니다. 그 순교를 경험하고 박해를 경험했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흩어져서 안디옥에 와서 유대인들에게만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그곳에 저 아프리카 리비아에서 온 구레네 사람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대조적으로 대조를 시킴으로써 참 그리스도인이 구레네 지역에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까 그 억지로 순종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의 고향인 그 구레네 지역에 진짜 그리스도인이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그 유명한 안디옥 교회의 리더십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인데요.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리더들이죠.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구레네 사람 루기오가 안디옥 교회 선지자와 교사들 반열에 들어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를 기록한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를 쓴 바울은 이 그 로마서 말미에 이 구레네 사람 그 시몬, 그때 그 사람, 그 사람의 아내가 바로 사도 바울 나의 어머니야. 그분에게 꼭 안부를 전해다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이니라. 아까 시, 시몬에 대해서 소개할 때 마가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얘기했죠. 지금 바울은 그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고 함으로써 그 시몬의 아내가 나의 어머니야 라고 지금 그에게 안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이, 이 훈계나 법, 아까 다시 우리 잠언 말씀으로 돌아오면 훈계나 법처럼 굉장히 냉랭하고 딱딱하고 엄격하고 이 참 이 무미건조해 보일 수 있는 이런 것들조차도 어, 우리는 어떻게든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게 잘 이해되지 않아도 어, 성경 자꾸 읽으라고 하고 일독하라 그러고 암송도 해라 그러고 큐티도 매일 하라 그러고 이러한 것들이 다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좋아서 막, 막 하고 싶어 미치겠어서 이렇게 하는 분들 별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때로는 어, 이 억지로라도 내키지 않더라도 그냥 기계적으로라도 이걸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막 하나님의 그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게 아니어도 우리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죠. 토요일 날 왜 여기 나와서 꼭 기도해야 돼? 집에서 기도할 수도 있, 있고 하지만 우리는 공동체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은 여기 모여서 기도하기로 했기 때문에 졸리고 막 미치겠어도 내 몸을 쳐서 여기 나오는 것입니다. 전도, 교제, 공동체의 어떤 모든 모임, 참석 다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것을 수레바퀴의 삶이라고도 부르고 베이직 라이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BBB 제자사역의 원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질서에 순종해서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일터 사역자, 직장 선교사, 또 BBB 멤버십들인 것입니다. 저는 이왕이면 이 길을 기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때로는 그게 잘 안 될 때라도 억지로라도 이, 이 수레바퀴 돌리면서 우리가 이 제자의 삶을 좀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좀 마무리할 때 마무리할 건데요. 어, 우리는 오늘 이 훈계와 법이라고 하는 걸 좀 살펴보면서 이게 어떻게 보면 율법이잖아요. 율법. 예. 이, 이 율법을 통해서도 억지로 하는, 마지못해 지켜야 하는 이 율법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 아름다운 면류관, 또 금목걸이 이런 상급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음. 다시 말하면 억지로라도 어떤 의무감으로라도 어, 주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그에 따른 보상이 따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될 수 있으면 억지로 하지 말고 좀 자발적으로 자원함으로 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네. 그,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얻는 결과가 상급이 아니라 그 일을 하는 그 자체, 우리가 제자로 살아가는 그 자체가 저는 상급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잠언 말씀의 교훈이고 그게 바로 율법과 복음의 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복음에 이르게 하는 몽학선생에 불과하지만 복음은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인 것이죠. 복음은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억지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어, 쉽게 번아웃 될 때도 있고 또 이게 잘 이해되지 않고 나에게 동의되지 않는데도 계속해서 이걸 억지로 하다 보면 때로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공동체를 떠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직장 선교사고 일터 사역자로 부르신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이왕이면, 아까 제목을 얘기했죠? 이왕이면 기쁘고 즐겁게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의 훈계나 채찍을 맞을 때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위해서 잠깐 기도할 건데요.